안녕하십니까, 최송죽입니다. 오늘 주제는 내가 알고 있던 한국 사람들의 옷, 대한민국에 와서 나의 상상을 뒤엎은 한국 사람들의 옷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여러분, 제가 북한에 살 때 제가 아는 한국 사람들은 항상 대한민국에는 옷도 괴상하게 막 얼굴불고 정말 사람인지 짐승인지 분간 못할 정도로 희한한 옷들, 정말 별의별 옷, 그 다음에 절반은 다 벌거벗고 반나체 상태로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배웠단 말입니다. 제가 그리고 또 어, 책이랑 보면 그 남자 여자들이 길거리에서 이제까지 막 옷을 절반 다 벗어버리고 정말 알몸에 다니다시피 오토바이로 타고 다니고 자전거로 타고 다니고, 그 다음에는 이게 과연 대한민국이 이거 남조선이 맞는가 할 정도로 그 조선 사람이 아닌 그 정말 가공 조선 사람이 너무 많다, 외국인 가공 외국인이 너무 많다고 저는 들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한국에는 입을 옷이 없어서 맨 거지들만 많다고 저는 들었지 않습니까? 맨 거지들이고 입을 옷이 없어서 정말 깨진 옷을 누동누동 몇 옷을 다 기보 입고, 그런 기보 입은 옷도 없어서 아버지 입고 나가면 또 아들이 그걸 입고 나가고 엄마가 입으면 또 딸이 입고 나가고 이런다고 저는 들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 도착해서 비행기에서 내려서 어 우리가 그 병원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 건강검진할 병원에 딱 들어간데, 그 병원에 들어가서 지금 줄 쫙 서서 있는데 간호원들이 지금 이렇게 옷을 그 위생복, 아 가운이라죠. 가운을 막 입고 지금 척 오는데 어떤 여자가 지금 옷을 탁 입었는데, 그치? 지금 보면 그 청바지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그 짐바바지, 짐바바지 하면 미국 놈들 옷이라고, 미국 사람 미국 군복 그 카바지 그 군복이라고 청바지 입는 거 한때 저희 지역에서 막 단속하고 칼로 자르고 가셀로 다 막 바지를 입고 나온 거 이 청바지를 다 찢어버리고 막 이랬단 말입니다. 저도 저희 언니가 청바지 옷을 다 막 회수당하고 옷을 막 찢겨가지고 온 적이 한두 번이 아니 됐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청바지를 입었는데 그 간호원이 단추 이렇게 하면서 단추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서 오는데 밑에 청바지 입는데 그래서 구멍이 이만큼 났단 말입니다. 양쪽에 다. 그래 제가 그때 야 속으로 그랬습니다. 야, 이 남조선이 얼마나 헐벗고 얼마나 진짜 그랬으면 저거 기호 입을 천도 없어서 저 바지도 못 끼어 입고 저렇게 했을까. 제 딴에 감히 앉아서 했으니까 이러고 앉아서 너무 불쌍해서, 그 간호원이 너무 불쌍해서. 근데 인상은 너무 화나단 말입니다.
그런 게 제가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했습니까? 글쎄. 훗날에 알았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패션이라는 걸. 저는 바지를 그렇게 우정 파인하고 이렇게 된 그 바지로 세상에 저거 그래 후번에 그거 안 하면 맑은 정신에 저거 어떻게 입는가고. 야, 세상에 저렇게 깨지고 저거 우정 너덜너덜하고 그 다음에 그 청바지는 실이랑 너덜너덜하고 군항 입고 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 다음에 청바지를 치마도 강뒤 뚝 잘라 가운데로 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입은 것처럼 너무 많은데 저는 그걸 보고 그렇게 웃어서 맑은 정신이 뭐 입는다고 숭을 했단 말입니다, 제가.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그 바지 그 무릎이 이만큼 구멍이 나고 천이 막 실이 어질어질한 그걸 저도 숭하던 그 이 최송죽이도 그거 지금 요즘에 잘 입고 다닙니다 지금. 네. 그렇게 한국의 옷은 저는 막 그런다면 우선 너무 수수하게 입고 다닌단 말입니다. 다 단정하게 운동화, 그 다음에는 다 이거 입는 거 보면 항상 그 제가 북한에서 배웠던 것처럼 제 저 지역에서는 항상 저는 생각하기는 이상한 옷, 그 다음에 여자가 남자가 절반은 다 벗고 다니는 줄 알았단 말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단정하게 다니고 얼마나 옷을 이쁘게 하고 다닙니까? 정말 수수하게 평상시 정말 뭐 이 사람이 돈이 있는지 돈이 없는지 이 사람이 잘 사는지 못 사는지 정말 그걸 분간을 못할 정도로. 그 다음에 회사에는 다 회사 다니는 사람들 항상 다 정장을 딱 입고 이 와이셔츠 다 넥타이를 다 메고, 야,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옷을 너무 정말 조선 사람이 정말 조선 사람처럼 입고 다닌다면 옛날에 조선 민족이란 말입니다. 그대로 까끄러 그러고 보니까 북한의 옷 입는 게 정말 나는 더 기상하게 입는다. 그래서 저희 지역에서는 진짜 다 중국에서 들어오더라. 울고불고 정말 가지가지 색깔들 색깔 있는 거 정말 너무나 그 좋게 하고 저도 그 색깔 있는 옷들 너무 좋아서 그런 거 많이 입었는데 한국에는 그런 거 진짜 드물답니다. 정말 수수하게. 야, 저는 그래서 정말 놀랐습니다. 아니, 내가 생각한 대한민국이 정말 아니구나. 내가 북한에서 어느 만큼 이거 대한민국에 대해서 잘못 배우고 대한민국에서 어느 만큼 잘 알지 못했으면 세상에 남자 여자 벌고 벗고 대낮에 오토바이 타고, 응? 이 몸에다 이 실 하나도 안 거, 실을 오리 하나도 거치지 않고 알몸에 여자 남자들이 술을 마시고 이 거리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다닌다고 이, 이 시대만평이라는 책에 다 나온 게 있었단 말입니다. 저는 그거 보고 있자니까 야, 저거 정말 썩어 빠진 남조선 사이구나. 대낮에 저거 젊은 여, 여자 남자가 어떻게 저렇게 알몸에 벌고 벗고 다니는가 저렇게 그렇게 생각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니, 얼마나 이거 세뇌되게 저인지다가 교육을 줬으면 제가 그거 딱 고지 들고 와서 한국어 그거 찾았겠습니까? 그래서 그거 패션인 거 청바지가 해진 것도 천이 없어 기어 모이는다고 불쌍하다고 가련하다고. 이 가련한 인생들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빨리 통일이 돼야 되겠구나. 빨리 통일이 돼서 이거 헐벗고 남조선 인민들도 북한처럼 옷도 같이 이렇게 입어야 되겠구나. 이런 정말 허황한 생각을 했던 최송죽입니다. 바로 그 최송죽이가 지금 무릎이 푹 진짜 그 그때 표현을 한 무릎이 나간 옷, 정말 이젠가에 실이 너덜너덜한 이런 옷을 최송죽이도 감히 잘 입고 다닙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옷 주제를 담은 옷 주제를 주제를 한 게 옷에 대한 주제를 왜 했는 줄 압니까? 너무 정말 조선 사람들은 정말 너무 고유하고 정말 예절 바르고 정말 그런 인민들인데 옷도 얼마나 그 바르게 이쁘게 입고 다닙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를 제가 생각했던 북한에서 제가 저희 지역에서 배우며 삶에 듣고 느꼈던 그거하고 너무 상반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간단히 표현을 하느라고 제가 옷에 대한 주제를 한 겁니다. 옷 하나만 봐도 대한민국이 내가 사는 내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어느 만큼 정말 고상하고 아름다운 나라인가 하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전 생각하고 방송 주제를 옷에 대한 주제를 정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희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